안녕하십니까. 흑산초 뉴스입니다.
이번 흑산도에서 흑산초 6학년 학생들이 섬청소 마스터즈, 줄여서 섬청마라는 단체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임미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임미주 기자.
네, 여기는 흑산초등학교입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바닥에는 쓰레기가 버려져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점을 해결하기 위해 흑산초등학교 학생들이 일주일에 3번 정도 흑산도를 청소한다고 합니다. 그럼 섬청마의 단장 정성훈 군과 인터뷰해보겠습니다.
그 10년을 흑산도에서 살다 보면은 굉장히 쓰레기가 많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한번 친구들과 같이 살아왔으니 이렇게 한번 흑산도를 깨끗하게 해보기 위해서 친구들과 이렇게 의견을 내어 청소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섬청마를 만들었으니 흑산도를 깨끗하게 정화하고 나서 시간이 남으면 다른 섬들도 정화해볼 계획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상 임미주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